지포형 오일 라이터 고급 아마존 천사 후회 없는 선택. 금속 방풍 등유 라이터 도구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. 이 라이터는 올드 스타일의 그라인딩 휠 디자인이 특징인데요. 정말 고전적인 매력이 있습니다. 특히 금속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오랜 시간 사용해도 잘 고장나지 않을 것 같아요. 사용자들이 가장 높이 평가하는 점 중 하나는 방풍 기능입니다. 바람이 부는 야외에서도 안정적으로 불꽃을 유지할 수 있어 캠핑이나 아웃도어 활동에 최적화된 제품이라는 의견이 많았어요. 그리고 화학물질이 포함되어 있지 않다는 점도 안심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. 디자인은 심플하면서도 세련돼서 선물용으로도 적합하다는 리뷰가 많았고 실용성과 미적인 요소를 모두 갖춘 아이템으로 인기가 높습니다. 가볍고 작은 사이즈 덕분에 휴대하기에도 편리하고요. 결론적으로 이 라이터는 클래식한 느낌과 뛰어난 기능성을 동시에 제공하는 멋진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아웃도어 활동을 자주 하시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